전용기란 작자가, 저는 의원이라고도 부르고 싶지 않아요. 음. 전용기란 사람이 하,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, 언론 출판의 자유가 헌법에 다 규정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카카오톡에 어떻게 보면 내란과 관련되는 가짜 뉴스를 유포할 경우에는 그거를 고발해가지고 처벌할 수도 있다라고 국민한테 대놓고 협박을 했단 말이에요.
그 국민 섬 계엄령이죠, 일종의.
그렇죠.
예.
국민 계엄령인 거고 결국 민주당판 입틀막, 민주당이 국민의 입을 틀어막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?
예. 음. 예.
제가 무서워서 방송에 출연도 못하겠습니다. 아이고 무서워요. 아이고 무서워가지고 정말 집에 가가지고 처박혀 있어야겠네. 전용기 의원님 나으리. 정말 그렇게 놓고 국민들의 열풍, 특히 이공사공 삼공의 역풍이니까 아 그거는 확실한 가짜뉴스인 경우에만 잡아놓을 수 있다. 확실한 가짜뉴스를 네가 판단해? 네가 대법원 판사야? 네가 헌법재판관이야? 확실한지 아닌지 여부가 어떻게 그게 확실합니까? 당신들 기준으로는 확실할지 모르지만